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새날 우리를 주의 존전으로 불러주시고 주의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생명의 말씀을 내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라가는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함 받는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더욱 친밀한 자리로 나아가 주님의 음성 외에는 더 기쁨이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8장 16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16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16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0 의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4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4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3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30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거기서 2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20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려 하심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6번 하나님께 간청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아브라함의 요청대로 이 소돔성에 의인이 있으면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한 번쯤은 아마 아브라함이 왜 의인 10명에서 간청을 더 하지 않았을까? 조금만 더 간청했으면 좋았을 텐데, 의인이 한 명만 있어도 멸하지 말아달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의인 10명에서 멈췄을까? 유대 전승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조심스럽게 50명부터 시작해서 10명까지 6번을 간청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아브라함의 목표가 의인 10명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정말로 의인이 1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 유대 전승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아브라함이 노아의 홍수를 기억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 방주에 들어가서 살아남은 사람은 모두 8명입니다. 노아와 셈과 함과 야벳과 각각 그들의 아내들, 그래서 8명.
아브라함이 이 노아의 홍수를 기억했기 때문에 최소 8명보다 많은 10명은 있어야 구원받지 않을까 아브라함이 생각해서 10명을 간청했다라고 유대전승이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조카 롯을 기억했기 때문에 10명을 간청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그의 가족을 의인으로 여겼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다음 19장에서 살펴보겠지만 롯에게는 자신의 처와 결혼한 두 딸이 있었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두 딸이 이제 맞이할 배필들을 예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딸과 결혼한 두 딸의 사위와 결혼할 두 딸의 사위를 합하면 롯과 롯의 처까지 합하면 모두 10명이 되는 것이죠. 유대 전승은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인 10명을 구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중점을 두어야 될 부분은 의인이 50명이냐 10명이냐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 멸망 계획을 숨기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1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숨기지 않았다라는 사실 자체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역대하 20장과 이사야 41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벗이라고 칭하십니다. 아브라함이 50명부터 10명까지 하나님께 간구한 내용은 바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그야말로 친구, 벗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거꾸로 생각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렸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6번의 간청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 정말 너무너무너무나 멸망시키고 싶지 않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멸망시키기를 너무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죄악이 가득 찼는데도 가능하면 이만한 이유라도 찾아서 멸망시키지 않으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심판해야 되는 것을 너무 안타까워하시고 가능하면 가능하면 심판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구구절절 적혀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냥 소돔과 고모라를 아예 싹 쓸어버리고 진멸시켜버리시려고만 하셨다면 굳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필요조차 없지요. 하나님이 이미 멸망시키기로 작정했고 그 멸망이 진행될 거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하려는 걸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6번이나 간청하는 아브라함의 간구를 들으시겠다고 하실 필요도 없겠죠. 나는 이미 결정했다. 저기는 아무리 의인이 10명이 있어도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6번이나 되는 간청을 다 들으시고 의인이 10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마음을 하나님의 벗인 아브라함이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마음에 호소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6번의 간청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사실 구약, 신약 전체 다 하나님이 하시려는 것을 우리에게 숨기지 않고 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한 길로 행하고 그들이 망해갈 때도 선지자를 보내고 또 보내셔서 너희들이 그렇게 하면 반드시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책망할 때도 너 그렇게 하면 혼난다라고 미리 얘기하는 이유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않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어쩌면 중보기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저기가 망할 테니 의인이 막아서서 중보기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이죠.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무언가 불의한 일, 패역한 일, 잘못된 일들을 본다면 하나님 앞에 자비와 용서를 구하는 중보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 마음을 제대로 읽어내지 못한다면, 그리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하나님의 벗 되기를 소망하지 않는다면 오늘 이 말씀은 그야말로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과 롯과 관련된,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역사적인 옛날 옛날 그 옛날의 한 사건 외에 저와 여러분에게 아무 의미도 없게 됩니다. 영국의 성서학자 존 스토트가 그의 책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녁이 돼서 집안이 어두워졌을 때 집이 어두워진 것을 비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해가 지면 집은 당연히 어두워집니다. 집이 어두워졌을 때 물어봐야 될 것은 등잔불이 어디 있느냐라는 것이죠. 음식물은 그대로 놓아두면 부패하기 마련입니다. 그때 물어봐야 될 것은 소금이 어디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이 타락하고 윤리 도덕이 다 무너져 어두운 밤같이 되고 냄새나는 생선처럼 됐을 때 세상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빛과 소금이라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에 있는가라고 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동일한 이야기를 우리가 읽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6번 질문하고 6번 답한 내용은 바로 이 한 사람, 의인을 안타까이 찾는 마음입니다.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이 되도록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읽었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의인이 단 한 명만 있어도 그 의인 때문에 멸망시키지 않겠다, 저 성읍 전체를 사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의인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의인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죠. 정말 흠없는 순전한 어린 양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간 예수님이 계셔서 예수님 한 분으로 인해 인류 전체가, 역사 전체가, 만물 전체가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 원리는 오늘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다면 아직 소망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나라와 세계 도처에 죄악이 넘쳐남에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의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감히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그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의인의 자리로 부르시고 붙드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19절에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이유는 물론 여호와의 도를 지키게 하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게 하시기 위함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을 이루시기 위해 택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이 첫 시간 아브라함을 부르시듯 주 앞에 부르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소돔 멸망에 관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걸 듣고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을 이 첫 시간부터 주님 앞에 부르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말씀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며 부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의인으로 살아달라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기보다 죄와 허물을 다 덮으신 저 십자가를 기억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고 계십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주님의 마음을 드러내고 비추는 빛이 되어달라고 안타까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정의와 공의는 반드시 죄값을 물어 심판하고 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그 죄의 값인 사망의 심판을 십자가에서 당신이 다 받아버리시고 우리에게는 용서와 자유를 주신 애절한 긍휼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에 생명을 버려 이 사랑을 주시며 오늘도 나를 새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오늘도 나와 남을 용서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오늘 나를 가정과 일터로 보내신 이유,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 하나님이 오늘 그런 가운데 나의 삶이 어떠하기를 바라실까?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하고 그 말씀을 이루어가는 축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이 성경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는 축복된 삶 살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감히 저와 여러분을 벗이라 불러주시는 주의 은총을 덧입어서 숨긴 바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친히 말씀으로 알려주시고 지도하시고 그래서 미리 기도하게 하시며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가장 축복된 삶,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여기 부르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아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렇게 붙드시고 만드시고 이끌어 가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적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벗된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관련된 일들을 내게 숨긴 바 되지 아니하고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미리미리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 날마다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 없게 하시고, 무엇보다 이렇게 택하여 말씀을 듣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그 분명한 이유를 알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주께서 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모든 말씀을 다 이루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감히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리로 날마다 이끄시고 하나님의 벗된 자리로 친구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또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알아 오늘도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정말 주님의 말씀 앞에 기도하는 의인으로 살아가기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의인으로 살아가기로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